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감동을 전해드릴 특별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육십사 세 한국의 전직 약사가 탄자니아 아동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중 네 명의 헌신적인 간호사들과 만나 새로운 인생의 소망을 나누게 되는 감동적인 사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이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김정수는 육십사 세의 전직 약사였다. 특히 소아과 처방전에 대한 전문성이 뛰어나 많은 부모들이 그를 신뢰했다. 아이들의 약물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복용법을 자세히 설명해주는 그의 세심함은 동네에서 유명했다. 젊은 시절 정수는 야심만만했다. 명문대 약학과를 졸업하고 대형 제약회사에서 몇 년 일한 후 독립했다. 아내 윤미자와는 대학교 때 만났다. 그녀는 간호학과 학생이었고 둘은 의료진이라는 공통분모로 금세 가까워졌다. 결혼 후 두 아들을 낳았다. 큰아들 민수는 지금 토론토에서 회계사로 일하고 있고 작은아들 민호는 시드니에서 아이티 엔지니어로 살고 있다. 두 아들 모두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었지만 부모와의 거리는 점점 멀어져만 갔다. 이후 아내 미자가 당뇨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났다. 오랜 시간 함께 약국을 운영하며 동반자 역할을 해온 그녀의 죽음은 정수에게 큰 충격이었다. 약국 이 층에 있던 집은 갑자기 너무 넓고 썰렁해졌다. 이제 뭘 하고 살아야 하나? 미자가 떠난 후 오 년 동안 정수는 점점 무기력해졌다. 약국 일은 계속했지만 예전 같은 열정은 없었다. 저녁에 집에 올라가면 할 일이 없었다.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가끔 동네 친구들과 술을 마시는 것이 전부였다. 손자, 손녀들과는 영상통화로만 안부를 주고받았다. 토론토의 민수에게는 여덟 살, 여섯 살 두 아들이 있었고 시드니의 민호에게는 다섯 살 딸이 하나 있었다. 아이들은 할아버지를 반가워했지만 언어와 문화의 차이 때문에 깊은 대화는 어려웠다. 더 이상 의욕이 느껴지지 않는 삶에 정수는 약국을 정리하기로 결심했다. 삼십칠 년간 운영한 약국을 정리하며 받은 목돈은 상당했다. 하지만 그 돈이 남은 인생을 채워줄 수는 없었다. 아버지, 이제 좀 쉬시면서 취미생활도 하시고. 민수가 영상통화로 말했지만 정수는 그저 웃어넘겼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었다. 그러던 중 정수가 다니던 교회에서 의료선교 간증회가 열렸다. 아프리카에서 십 년간 의료봉사를 한 의사의 이야기였다. 아프리카의 많은 아이들이 기본적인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해 죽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약물 오남용으로 인한 사고가 빈번합니다. 정확한 투약 지식이 있는 전문 의료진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선교사의 말에 정수의 가슴이 뛰었다. 삼십칠 년간 축적한 자신의 전문 지식이 정말 필요한 곳이 있다는 것이었다.
특히 소아과 약물 투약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성인과 달리 체중에 따른 정확한 계산이 필요하고 조금만 틀려도 생명이 위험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현지에는 이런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정수는 그 자리에서 결심했다. 그는 곧바로 의료선교단체 희망의료선교회에 연락했다. 육십사 세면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 아프리카 현지 환경이 매우 열악한데 괜찮으시겠어요? 담당자가 걱정스레 물었다. 평생 소아과 처방전을 다뤄온 게 제 전문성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건강도 양호하고 아직 일할 수 있는 체력도 충분합니다. 정수의 열정과 전문성에 감동한 선교단체는 그를 탄자니아 다르에스살람의 희망아동병원으로 파견하기로 했다. 일 년간의 봉사 계약이었다. 아들들은 처음에 반대했다. 아버지, 육십사 세에 아프리카까지 가시면 어떡해요? 위험하지 않아요? 민수가 걱정했지만 정수의 의지는 확고했다. 내가 평생 해온 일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가는 거야? 이보다 의미 있는 일이 또 있을까? 결국 아들들도 아버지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다. 그해 삼월, 정수는 인천공항에서 아프리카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다. 처음 가보는 아프리카에 대한 설렘과 약간의 불안감이 교차했다. 가방에는 한국에서 가져온 각종 의료용품과 약품들이 가득했다. 열여덟 시간의 긴 비행 후 다르에스살람 공항에 도착한 정수는 더위에 압도되었다. 삼월의 한국은 아직 쌀쌀했는데 이곳은 삼십오 도가 넘는 무더위였다. 습도도 높아서 숨쉬기가 어려웠다. 공항 밖으로 나오니 완전히 다른 세계였다. 피부색이 다른 사람들, 들어본 적 없는 스와힐리어, 그리고 생소한 냄새들. 모든 것이 새로웠다. 김 선생님이시죠? 환영합니다. 현지에서 먼저 봉사하고 있던 한국인 의사 박민호가 그를 맞이했다. 삼십 대 중반의 젊은 의사로 이 년 전부터 이곳에서 일하고 있었다. 여기 환경이 한국과 많이 다르실 텐데 적응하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저도 처음 왔을 때 한 달은 고생했거든요. 박민호의 말처럼 모든 게 달랐다. 병원까지 가는 길부터가 모험이었다. 비포장도로, 곳곳에 패인 구멍들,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빈민가의 모습들. 저기 보이는 게 희망아동병원입니다. 멀리서 본 병원은 생각보다 규모가 있었다. 삼 층 건물에 백 개의 병상을 갖추고 있었다. 하지만 가까이 가서 보니 시설은 한국 기준으로는 매우 열악했다. 벽에는 곳곳에 균열이 있었고 페인트도 벗겨진 곳이 많았다. 전력 사정이 안 좋아서 정전이 자주 일어나요.
에어컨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요. 처음엔 힘드시겠지만 금세 적응하실 거예요. 병원 안으로 들어가니 복잡했다. 많은 환자들과 보호자들이 복도에 앉아 대기하고 있었다. 대부분 어린 아이들이었는데 영양실조로 보이는 아이들이 많았다. 약국은 이쪽입니다. 박민호가 안내한 약국을 본 정수는 충격을 받았다. 한국의 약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했다. 약품들이 제대로 분류되어 있지 않았고 유통기한이 지난 약들도 섞여 있었다. 온도와 습도 관리도 엉망이었다. 이거 이렇게 관리하면 안 되는데? 정수는 즉시 약국 정리부터 시작했다. 약품을 하나하나 점검하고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보관 방법을 개선했다. 한국에서 가져온 습도계와 온도계를 설치하고 약품 보관 매뉴얼을 만들었다. 이 과정에서 병원의 간호사들이 정수의 작업을 신기하게 지켜봤다. 그들은 모두 현지인이었는데 대부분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의 젊은 여성들이었다. 이분이 한국에서 오신 김 선생님이에요. 약사로 삼십칠 년간 일하셨어요. 박민호가 간호사들에게 정수를 소개했다. 그 중에서도 네 명의 간호사가 특히 눈에 띄었다. 아샤는 이십팔 세로 이 병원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수간호사였다. 다르에스살람 의과대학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오 년째 이 병원에서 일하고 있었다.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의료진과 환자 사이의 소통을 도맡았다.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로 크고 당당한 그녀는 천성적인 리더십을 갖추고 있었다. 어려서 부모를 잃고 할머니 손에서 자랐지만 장학금을 받아 대학을 졸업한 노력파였다. 파리다는 이십육 세로 소아과 전담 간호사였다. 아이들을 다루는 솜씨가 탁월해 우는 아이들도 그녀 앞에서는 금세 웃음을 되찾았다. 온화하고 인내심이 강한 성격으로 병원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간호사였다. 시골 출신으로 일곱 형제 중 둘째였는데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었다. 결혼할 뻔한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가족 부양 때문에 결혼을 미루고 있는 상황이었다. 네마는 이십사 세로 일 년 전에 갓 졸업한 신입 간호사였지만 배우려는 의지가 강했다. 항상 메모장을 들고 다니며 새로운 지식을 흡수하려 노력했다. 호기심이 많고 활발한 성격으로 선배들에게 질문을 멈추지 않는 열정파였다. 부모님이 모두 교사로 교육의 중요성을 어려서부터 배웠다. 의학 공부를 더 하고 싶어 하지만 경제적 여건이 되지 않아 일단 간호사로 경험을 쌓고 있었다. 자화는 이십이 세로 가장 어린 간호사였다. 하지만 환자들을 돌보는 정성은 누구보다 깊었다. 조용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여성으로 특히 중환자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
어린 시절 심한 병을 앓았던 경험이 있어서 환자들의 마음을 잘 이해했다. 매우 종교적이어서 매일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으로 유명했다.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저희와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아샤가 유창한 영어로 인사했다. 정수는 그녀의 전문적인 태도에 감탄했다. 저야말로 여러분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제가 가진 경험이 이곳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첫 주는 적응하기 바빴다. 현지 의료 시스템, 질병 패턴, 그리고 사용 가능한 약물들을 파악해야 했다. 탄자니아의 아이들은 주로 말라리아, 설사병, 호흡기 질환에 시달렸다. 영양실조도 심각한 문제였다. 한국에서는 보기 드문 질병들이 여기서는 일상이었다. 정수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병원으로 향했다. 숙소에서 병원까지는 걸어서 이십 분 거리였는데 아침 공기는 상쾌했다. 길에서 만나는 현지인들은 항상 밝게 인사를 건넸다. 좋은 아침. 정수도 점점 간단한 스와힐리어를 배워가며 대답했다. 아주 좋아요. 병원에 도착하면 먼저 약국 상태를 점검했다. 밤사이 온도와 습도는 어떻게 변했는지, 냉장 보관 약물들은 괜찮은지 하나하나 확인했다. 그 다음에는 오늘 사용할 약물들을 미리 준비해두었다. 정수는 자신의 전문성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각 질병에 대한 정확한 약물요법을 정립하고 간호사들에게 투약 교육을 실시했다. 특히 소아 투약에 대한 교육에 집중했다. 이 해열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십 밀리그램씩 투여해야 해요. 너무 많이 주면 간 손상이 올 수 있고 너무 적게 주면 효과가 없어요. 정수는 파리다에게 해열제 투약법을 자세히 설명했다. 파리다는 진지하게 메모하며 질문했다. 그럼 체중을 정확히 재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런데 여기 아이들은 영양실조가 심해서 체중이 나이에 비해 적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더 주의해야 해요. 실제 체중을 기준으로 계산해야 하고 영양 상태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이런 교육이 계속되면서 간호사들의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됐다. 의료사고도 현저히 줄어들었다. 한 달이 지나자 정수는 완전히 병원의 일원이 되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서 밤 여덟 시까지 일했다. 약물 관리, 처방전 검토, 간호사 교육, 그리고 때로는 직접 환자 상담까지. 어느 날 다섯 살 된 남자아이가 심각한 상태로 응급실에 실려왔다. 고열과 함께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다. 말라리아로 보였지만 일반적인 치료에 반응하지 않았다. 김 선생님, 이 아이가 계속 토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정수는 아이의 상태를 자세히 살펴봤다. 탈수 증상이 심했고 기존에 투여한 항말라리아제의 부작용으로 보였다. 이 약을 중단하고 다른 계열의 항말라리아제로 바꿔야겠어요. 그리고 수액부터 맞춰서 탈수를 교정하고 이 진토제로 구토를 멈춰야 해요. 정수의 정확한 판단 덕분에 아이는 빠르게 회복되다. 네마는 감탄했다. 선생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정확히 알 수 있나요? 삼십칠 년 경험이에요. 한국에서도 이런 경우를 수없이 봤거든요. 약물 부작용은 어느 나라나 비슷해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간호사들은 정수를 진심으로 존경하기 시작했다. 그는 단순한 봉사자가 아니라 그들에게 새로운 지식을 전해주는 스승이었다. 삼 개월째가 되자 병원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약물 관리 시스템이 체계화되었고 간호사들의 전문성도 크게 향상됐다. 환자 만족도도 높아졌다. 병원장도 정수의 기여를 높이 평가했다. 김 선생님 덕분에 우리 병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의료진들의 실력도 늘고 환자들도 더 안전해졌어요. 하지만 정수에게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다. 네 명의 간호사들과 함께 일하면서 그들에 대한 감정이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서고 있었던 것이다. 아샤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볼 때마다 존경심을 느꼈다. 그녀가 어려운 환자를 돌볼 때의 침착함, 후배들을 지도할 때의 따뜻함, 그리고 가끔 보여주는 여성스러운 모습까지 모든 것이 매력적이었다. 파리다가 아이들을 대하는 모습은 정수의 마음을 움직였다. 아픈 아이를 달래며 자장가를 불러주는 그녀의 모습에서 모성애를 느꼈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졌다. 네마의 배움에 대한 열정은 정수를 흐뭇하게 했다. 매일 새로운 질문을 가져오는 그녀를 보면서 젊은 시절의 자신을 떠올렸다. 그녀의 밝은 에너지가 정수에게 활력을 주었다. 자와의 순수한 마음씨는 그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환자들을 위해 조용히 기도하는 그녀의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었다. 간호사들도 마찬가지였다. 처음에는 나이 많은 한국인 선생님으로만 생각했던 정수가 점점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김 선생님은 정말 다른 분 같아요. 어느 날 저녁 아샤가 다른 간호사들에게 말했다. 그들은 병원 근처 작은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하고 있었다. 어떻게 다르다는 거야? 파리다가 물었다. 음. 지혜롭고 따뜻해요. 그리고 우리를 진심으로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다른 외국인 의료진들과는 완전히 달라요. 네마가 동의했다.
맞아요. 보통 외국에서 온 의료진들은 대부분 자기 일만 하고 가잖아요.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근데 선생님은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도와주세요. 자와도 조용히 말했다. 저는 선생님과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마치 아버지 같기도 하고. 아니, 그것보다 더 특별한 느낌이에요. 설명하기 어려워요. 파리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래요. 선생님이 제 일을 도와주실 때 가슴이 두근거려요. 이상하죠? 네 여성은 서로를 바라봤다. 모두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한편 정수도 자신의 감정 변화를 인지하고 있었다. 육십사 세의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낀다는 게 우스워 보일 수도 있었지만 부정할 수 없었다. 매일 아침 병원에 출근할 때의 설렘, 간호사들과 함께 일할 때의 충만함, 그리고 하루 일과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갈 때의 아쉬움. 이 모든 감정들이 젊은 시절의 사랑과 닮아 있었다. 이게 정말 내 마음일까? 정수는 혼란스러웠다. 아내 미자가 세상을 떠난 지 오 년이 지났지만 다른 여성에 대한 감정을 느낀 것은 처음이었다. 게다가 한 명이 아니라 네 명이나. 사 개월째 되는 어느 날 병원에 응급 환자가 들어왔다. 일곱 살 된 여자아이가 독버섯을 먹고 중독된 것이었다. 상황은 심각했다. 아이는 의식을 잃었고 간 기능 수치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었다. 해독제가 없어요. 박민호 의사가 절망했다. 정수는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했다. 한국에서 비슷한 사례를 본 적이 있었다. 독버섯 중독은 시간이 생명이었다. 활성탄과 이 약물을 조합하면 독소를 흡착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수액으로 강제 이뇨를 시켜야 해요. 혈액투석이 가능하다면 더 좋겠지만. 하지만 용량 계산이 너무 복잡해요. 조금만 틀려도 아이가 위험해져요. 제가 할게요. 시간이 없어요. 정수는 밤새 아이 곁을 지켰다. 정확한 용량 계산, 주기적인 혈액 검사, 그리고 끊임없는 모니터링. 네 명의 간호사들도 교대로 돌봐줬다. 아샤는 아이의 활력 징후를 체크했고 파리다는 부모를 달래며 상황을 설명했다. 네마는 필요한 약물과 장비를 준비했고 자와는 아이를 위해 기도했다. 새벽 네 시경 아이가 깨어났다. 위험을 넘긴 것이었다. 정확한 약물 계산과 세심한 모니터링 덕분에 아이는 기적적으로 회복됐다. 다음 날 아침 아이의 부모가 눈물을 흘리며 감사 인사를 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떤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정수는 그들의 눈빛에서 고마움을 느낄 수 있었다. 그 순간 정수는 깨달았다. 이곳이 바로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네 여성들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도. 며칠 후 아샤가 정수를 따로 불렀다. 병원 옥상에 있는 작은 정원에서였다. 다르에스살람의 석양이 아름다웠다. 선생님, 저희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선생님께서 일 년 계약이 끝나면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거죠? 정수는 잠시 망설였다. 사실 그도 이 문제로 고민이 많았다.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아샤의 눈에 희망이 번졌다. 만약, 만약에 계속 여기 계실 수 있다면? 저희가 선생님을 사랑해요. 정수는 놀라서 말문이 막혔다. 네 명 모두요. 저희는 서로 이야기해봤어요. 모두 같은 마음이에요. 그때 파리다, 네마, 자와도 나타났다. 그들의 얼굴에는 진심이 가득했다. 선생님은 저희에게 단순한 동료가 아니에요. 파리다가 말했다. 저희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셨어요. 일에서도 인생에서도요. 네마가 덧붙였다. 그리고 사랑을 가르쳐 주셨어요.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요. 자와가 조용히 말했다. 정수는 감격했다. 육십사 세의 나이에 이런 고백을 받다니. 하지만 저는 나이가 많고 한국에는 제 가족들이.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아샤가 단호하게 말했다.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선생님의 마음도 저희와 같지 않나요? 정수는 부정할 수 없었다. 그도 이들을 사랑하고 있었다. 그리고 저희는 선생님이 필요해요. 이 병원도 이 지역 아이들도 모두요. 파리다가 설명했다. 선생님이 없으면 저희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건 아이들에게도 불행한 일이에요. 네마가 덧붙였다. 정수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한국에 돌아가면 다시 외로운 노후를 보내야 했다. 아들들은 멀리 있고 친구들도 몇 명 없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네 여성이 있었다. 일주일 후 정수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네 간호사를 병원 옥상 정원으로 불렀다. 석양이 지는 시간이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계속 일하고 싶어요. 네 여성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아샤가 먼저 정수를 껴안았고 다른 세 명도 뒤따랐다. 정말요? 정말 여기 계실 거예요? 파리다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다.
네, 정말입니다. 이제 저희 집은 여기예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곳이요. 그날 밤 그들은 탄자니아의 전통 방식으로 약혼식을 올렸다. 병원 직원들과 마을 사람들이 모두 참석해 축하해줬다. 현지 전통 음식과 음악, 춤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의식이었다. 이제 우리는 진짜 가족이에요, 아샤가 말했다. 정수는 그들을 하나씩 안아주었다. 육십사 세에 찾은 새로운 사랑, 새로운 가족이었다. 정수는 즉시 한국의 아들들에게 연락했다. 처음에는 놀라는 반응이었다. 아버지, 정말 그곳에서 결혼하신다고요? 네 명과요? 민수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물었다. 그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야. 그리고 나는 이곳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어. 며칠간의 설득 끝에 아들들도 아버지의 선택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아버지가 행복하시면 됩니다. 저희도 언젠가 새 어머니들을 뵙고 싶어요. 민호의 말에 정수는 고마워했다. 정수는 병원 발전을 위해 한국의 의료진들과 연결고리 역할도 했다. 한국의 소아과 의사들과 화상회의를 통해 어려운 사례들을 상의했고 한국에서 의료장비와 약품을 지원받는 일도 주선했다. 김 선생님 덕분에 우리 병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다른 병원에서도 벤치마킹하러 와요. 병원장이 자랑스럽게 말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었다. 아샤와 파리다에게 새 생명의 소식을 접한 것이었다. 선생님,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두 여성의 기쁜 소식에 정수는 눈물을 흘렸다. 육십사 세에 다시 아버지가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병원 동료들과 마을 사람들 모두 기뻐했다. 이것은 정수의 헌신적인 봉사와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생각했다. 몇 달 후 네마와 자와도 소식을 전했다. 네 명의 아내가 모두 새 생명을 잉태한 것이었다. 김 선생님은 우리의 축복입니다. 병원장이 말했다. 선생님이 온 후로 병원도 발전하고 새 생명들도 생겨나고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임신한 아내들을 위해 정수는 더욱 세심하게 돌봤다. 한국에서 임신부에게 좋은 영양제들을 주문해서 보내줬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도록 했다. 탄자니아의 산부인과 의료 수준이 높지 않아서 안전한 출산을 위해 모든 준비를 철저히 했다. 일 년 후 네 아이가 모두 건강하게 태어났다. 아샤는 아들을, 파리다는 딸을, 네마는 쌍둥이 남매를, 자와는 딸을 낳았다. 총 다섯 명의 아이가 한꺼번에 태어난 것이었다. 우리 아이들은 한국과 탄자니아 두 나라의 자랑이 될 거예요. 아샤가 말했다. 정수는 아이들을 하나씩 안아보며 감격했다. 육십사 세에 시작한 새로운 인생이 이렇게 풍요로울 줄이야?
아이들은 모두 아버지인 정수의 지혜로운 눈빛을 닮았고 어머니들의 아름다운 피부색을 물려받았다. 한국과 아프리카의 장점을 모두 가진 아름다운 혼혈아들이었다. 희망아동병원은 계속 발전했다. 정수의 약학 지식과 내 아내들의 간호 실력이 합쳐져 시너지를 만들어냈다. 이제 이 병원은 나름 인근 지역에서도 인정받는 소아과 전문 의료기관이 되었다. 우리가 함께 이룬 거예요. 정수가 아내들에게 말했다. 선생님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었어요. 파리다가 대답했다. 우리의 사랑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거예요. 네마가 덧붙였다. 아프리카의 붉은 석양 아래 정수는 내 아내와 다섯 아이들과 함께 병원 앞들에 앉아 있었다. 한국에서의 외로운 노후를 생각하면 꿈같은 일이었다. 육십사 세에 시작한 탄자니아에서의 새로운 삶, 그것은 단순한 봉사를 넘어 진정한 사랑과 가족을 찾는 여정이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정수의 이야기는 나이가 단순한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봉사는 언제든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탄자니아에서 한 한국인 약사의 새로운 인생이 계속 아름답게 써져가고 있었다. 매일 저녁 아프리카의 석양을 바라보며 정수는 생각했다. 정말 이곳에 와서 잘했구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이제야 알겠어. 내 아내와 다섯 아이들로 둘러싸인 그의 삶은 육십사 세에 시작된 인생 이막의 아름다운 결실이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